야, 고맙다. 감사합니다.
와, 카드 이렇게 어떻게 해요?
카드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넌 직업이 뭐니? 그 로카티를 입고 있네. 훌륭하네. 직업이 군인이야? 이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보여주면 더 좋아해요.
네, 저 해보고 싶어요.
이거. 뒤로도 할 수 있어요. 뒤로 보여드릴게요.
해봐요.
보여드려요? 뒤에서? 잠깐만. 아니 뭐 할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생각이 안 돼 있는 상태여서 하나만 생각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너가 생각한다고? 보고 싶은 거 얘기해봐요. 그거 보여줄게.
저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해보고 싶은 거 얘기해봐. 해줄게.
저는 그 뭐더라? 이거 해가지고 카드 뽑아가지고 그거를 맞춰본다고 해놓고 그 카드 섞어가지고 그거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한 대로 그대로 해볼게. 그러면 일단은 카드를 어떻게 해야 되지? 뽑아야 되지 일단 네가. 카드를 골라.
우와!
골라. 아무거나.
카드를 하나 뽑아서 마술사님이 맞추는 거래요.
그 다음 나 보여주면 안 되지. 알겠지? 가져가. 다른 걸로 가져가.
마술사님 보여주면 안 돼.
나 보여주지 말고 가져가서 보고 그 다음에 중간에 넣어요.
숨겨야 돼.
아무데나. 중간에 넣고 그 다음에 가져가. 카드를 전체를. 그 다음에 가져가서 막 섞어. 괜찮아. 거꾸로 돼도 돼. 거꾸로 앞뒷면으로 섞고 싶으면 앞뒷면으로 섞어야 괜찮아. 그렇게 섞어. 마음대로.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너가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네가 카드를 아무거나 지금 테이블에서 고르고 중간에 넣고 마음대로 섞고 있는 거야. 옆에 있는 친구들 같이 섞어줘도 돼요. 같이 섞어볼래? 앞뒷면으로?
나 섞어줄게.
애기 좋아해?
카드를 어렵지 않을까요?
야, 이거 어떻게 맞추냐? 아니, 어렵지 않을까요가 아니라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니? 고른 카드를 맞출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일단은 카드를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겠지만 어떤 카드는 하면 어떤 카드는 지금 뒷면으로 저런 친구들이 지금 굉장히 아름답게 섞어진 상태예요. 어떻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카드가 딱 봐도 지금 맞추기가 되게 어려운 상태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지금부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카드가 이렇게 지금 섞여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하면 카드가 전부 다 똑바른 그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카드를 이제 쭉 펼쳐보면 카드가 이제 전부 다 고른 카드! 아, 신기하다. 아, 신기해. 완전 신기하다. 완전 신기하다. 너도 있어? 너도 아무거나 얘기하면 내가 그대로 해줄게.
모르는 사람 귀에서 동전 나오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 귀에서 볼펜이 나오는 거?
동전 나오는
어?
거예요. 동전 나오는 거예요. 죽일 것 같은데요?
동전이 나오는 거? 아니 근데 동전은 쉬워. 이걸 보여줄게 차라리. 자, 동전하고 지금 펜이 있죠? 지금부터 하면 두 개가 없어져. 네 귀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소매에다 감췄어요.
소매에다 감췄어요. 내가 다시 보여줄게. 자, 펜만 보여줄게. 펜만 보면 돼요. 펜을 잘 잡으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없어져. 한번 안에 소매 있는지. 손 넣어봐요. 안에. 안에 있어?
없어요.
없지. 만져봐. 안에 없지?
어.
왜 없는지 알아?
깊숙이 넣었어.
아니, 귀에 있어.
뒤에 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너도 있어?
어쨌든 너무 잘해요.
아무거나 막 얘기해봐. 아무거나 얘기하면 내가 보여줄게. 딱 3개만 더 보여줄게.
하늘에서 뭔가가 튀어나오는 마술.
하늘에서 이렇게 하면 카드가 하나가 나오고 여러 장이 돼. 하늘에서 나오는 거 맞지?
아, 저 카드가 없어졌다.
없어졌잖아 지금.
없음 맨손에다가
나왔네.
카드를 다 사라지게 해요.
카드 전부 다 사라지게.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카드가 사라지는 과정을 네가 봐야 신기하거든. 그래서 카드가 없어지는 과정을 보여줄 테니까 일단 저는 옆에 있는 친구들 뒤쪽으로 조금만 갈게요. 그게 조금 더 좋아서. 카드가 없어질 때 한꺼번에 없어지는 것보다 천천히 없어지는 게 되게 신기하거든. 그래서 내가 천천히 없어지는 과정을 보여줄 테니까 그 과정을 네가 봤으면 좋겠어요. 한 번만 도와주면 되는데 옆에 여동생이야? 아니면 같이 왔어? 어떻게 온 거야? 모르는 사람이야? 그럼 이 친구가 카드 하나 골라도 될까? 도와줄래?
네.
자, 원할 때 스탑이라고 얘기해주면 돼요. 스탑! 아, 미안하다. 내가 너무 빨리 갔다. 마음에 들어? 카드 보고 기억해요. 마음에 들어? 그 카드 잘 기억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카드를 중간에다가 잘 집어넣을 거야. 잘 봐봐. 요렇게 이제 이렇게 주고 중간에 이렇게 잘 집어넣어. 그 다음 네가 되게 중요한데 카드에는 검은색에는 스페이드랑 클로버가 있고 빨간색은 다이아몬드랑 하트가 있어요. 하나만 얘기해봐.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잡아서 던지면 다이아몬드가 없어져. 하나 더 얘기해볼래?
클로버.
클로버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던지면 클로버도 없어져. 이제 스페이드랑 하트 남았는데 뭘 남길까?
스페이드!
스페이드를 잡아서 이렇게 던지면 스페이드가 없어지고 뭐만 남아요? 하트.
하트.
잘 봐, 눈으로. 지금 그게 없어져서 천천히 그래서 보면 카드 하트가 있어요. 하트, 하트만 이제 전부 다 남은 거야. 근데 구클로버. 이거 구클로버는 고른 카드. 고른 카드 하나 남고 전부 다 없어지는 거예요. 맞죠? 고른 카드.
네.
저것만 남았어. 그리고 또 한 번 없애볼게요. 이건 카드가 하나만 남아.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에 딱 한 장 남았네요. 이 카드로 엔딩하면 딱 될 것 같은데 검은색 빨간색 중에 하나만 얘기해주세요.
저요?
네.
검은색이요.
검은색은 스페이드랑 클로버 있어요. 머릿속으로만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 숫자 하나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근데 숫자는 너무 많으니까 J, 퀸, 킹 중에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클로버.
클로버 킹 맞죠? 네. 보여주세요. 뒤집어서 보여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와, 신기하다. 안녕히 가세요. 나 카드 한 장도 못 골라봤어요 라는 분 계세요? 저요. 골랐어요. 자, 카드 기억해 주시고.
지금 카드 고르고 싶은 대로 아무거나 고르신 거 맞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하시고 중간에 넣고 섞었으니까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겠죠? 그냥 마술에 스포를 해드리면 핸드폰을 이용해서 카드를 맞출 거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고른 카드 어디쯤에 있는지 한 번만 보시고 혹시라도 없어졌을 수 있으니까 그럼 더 신기한 마술이 될 텐데 그럴 일은 거의 없죠. 고른 카드 어디쯤에 있는지 확신 보셨나요?
아니요, 못 봤어요.
근데 이 마술은 핸드폰을 이용해서 카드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 위에 보면 카드가 그럼 고른 카드가 뭐였어요?
뭐야?
하트 3. 이렇게 딱 두 번 더 보여드릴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걸 한 번 보시면 저 핸드폰에서 눈을 못 떼요. 저기만 보고 있어요. 언제 올라가나 나타나는 건가 뭐 어떻게. 그래서 핸드폰을 잠깐 까먹을 수 있도록 제가 기회를 드릴게요. 혹시 하트 3이라는 카드가 마음에 드세요? 아니면 다른 카드가 마음에 드시면 다른 카드로 바꾸셔도 돼요.
뭐야?
마음에 드세요? 만약에 다른 카드가 마음에 들면 하트 3이라는 카드 말고 다른 카드로 바꾸셔도 되는데, 근데 지금 이걸 왜 하고 있냐면 저기를 보는 사람들이 여기를 보게 하려고 어쩔 수 없이 한 장 한 장 지금 바꾸고 있는 거거든요.
네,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카드 중간에 이제 이렇게 집어넣으면 하트 3이라는 카드가 지금 중간에 어딘가 잘 들어있겠죠. 어디쯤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하트 3이라는 카드가 중간에 어딘가 들어있고, 이 카드를 지금부터 원할 때 스탑이라고 얘기해줄래? 하트 3을 중간에 잘 이렇게 집어 넣어줄게. 나 한 번만 도와줄래? 네가 중간에 넣고 싶은 위치에다가 하트 3을 넣어주면 돼. 한 번만 도와줘. 이쪽으로 와서 중간에 넣고 싶은 위치에다가 넣으면 돼. 어디다 넣을래? 넣어. 넣어주면 돼. 넣고 이렇게 하면 카드가 전부 다 돌아와요. 왜냐면 요 마술은 핸드폰으로 카드를 찾는 마술이라서 하트 3이
나 근데 핸드폰만 계속 지켜.
핸드폰만 계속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아니, 방법이.
하트 3이라는 거 화를 내. 마술하는데. 잠깐만요. 하트 3이라는 카드가 중간에 지금 어딘가 들어있을 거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트 3이 저 안으로 이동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면 하트 3이라는 카드가 없어져요. 그래서 3 클로버가 있고 3 스페이드가 있고 3 다이아몬드는 있는데 하트 3이 없죠. 왜 없냐면 핸드폰으로 진짜로 이동했어요. 그래서 보면 핸드폰 위도 밑에도 아니라 핸드폰 케이스를 이제 이렇게 열어보면 케이스 안에 카드가 하나가 들어있고 하트 3이 들어있게 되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